주기도문 8번째 설교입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는 이제 그동안 주기도문 시리즈를 배우면서 이제 한 주 한 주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를 이렇게 삶으로 살아내는 간증을 여러분이 해줬고 또 그것으로 우리 교회가 함께 기뻐하고 승리를 누렸어요. 그래서 이제 8주차까지 배운 이 주기도문은 예수님이 교회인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예요. 그래서 교회가 뭔지, 교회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그 모든 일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걸 알려주신 기도예요. 그래서 이 기도의 마지막은 아버지를 높이고 찬양하는 것으로 마쳐요. 이걸 보면 기도는 막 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니에요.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 그거 자체가 기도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지금까지 배운 주기도문의 많은 부분들은 이제 내가 누군지, 교회의 정체성이 뭔지 이거를 말해주고 있었어요. 그래서 구원의 기쁨이 충만하고 내가 어떤 모습이든지 상관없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인한 의인이다, 주님의 자녀이다, 이 정체성을 회복한 다음에 이제 우리는 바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모두 있습니다 라고 찬양을 하게 되어 있어요. 즉 우리는 정체성을 회복하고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함으로써 아버지가 세상에서 높임을 받도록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복음서를 우리 친구들 엄청 성경 많이 읽는다는 소문이 있는데 복음서 곳곳에서도 이제 예수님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그 영광을 다시 아버지가 예수님께 돌려주실 것이라는 고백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이 영광 돌리는 걸 끝판왕은 뭘까요? 바로 십자가 사건이었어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 주일학교 때 십자가가 왜 영광을 돌리는 일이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예수님이 사람들 손에 붙들려서 돌아가신 거잖아. 약간 선생님 생각에는 좀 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아니 예수님은 막 슈퍼파워인데 왜 나쁜 사람들, 사단들을 다 안 때려 부시고 왜 그냥 좀 시무룩하게 십자가에 달리셨을까? 이거는 예수님 십자가는 우리의 삶을 미리 보여주신 거라고 저번 시간에 배웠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에는 힘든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근데 이제 거기서 끝났으면 우리는 그냥 좀 쭈구리같이 살았어야 돼. 근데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승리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막 십자가와 수치와 같은 그런 것들을 부딪힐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실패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내가 뭘 잘못해서 내가 죄를 지어서 이런 어려움을 겪나? 아니요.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걸 실패하고 내가 실수한 것 같은 자리에서 당당히 부활을 외치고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처형을 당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선택한 거였어요. 그거는 어디서 볼 수 있었냐면 마가복음 14장 36절. 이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야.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셨어요. 이때 선생님 생각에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하나님 나 십자가 지기 싫어요. 나 다른 방법으로 구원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했으면 어쩌면 그렇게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따르기 원해서 기꺼이 고난과 핍박의 십자가를 선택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기 전 마지막 순간에 왜 예수님을 잡으러 온 병사 너네 알지? 그 병사의 귀를 베드로가 잘랐잖아. 근데 예수님이 이제 곧 돌아가시기 전인데도 불구하고 그 병사의 귀를 고쳐주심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셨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선생님 이야기를 하나를 하고 설교를 마무리를 할 거예요. 선생님은 이제 일을 하면서 선생님 주변에 이제 일하는 사람들은 다 술도 엄청 먹고 담배도 엄청 피워요. 근데 선생님 그거 같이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 것 같아서 함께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 엄청 신기한 게 이렇게 막 술 먹는 자리, 담배 피는 자리에서 엄청 친해져. 그럼 선생님은 그런 자리에 잘 가지 않으니까 선생님은 별로 친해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선생님 윗사람이 선생님한테는 이렇게 좀 어려운 일, 불리한 일만 이렇게 주는 경우가 많았어. 이제 그러고 나서 너는 왜 술이랑 담배 안 하냐? 막 이러면 아 저는 예수님을 믿어서 그분을 기쁘게 하고 싶어서요 라고 말을 했더니 이제 사람들이 슬슬 선생님 놀리기 시작했어요. 막 어떤 사람은 선생님한테 야 너 교회 다닌다며? 그래서 네 그랬더니 그럼 너 11조 해? 그래서 11조 하죠. 그랬더니 어우 막 목사한테 돈을 갖다 바친다고 돈이 남아 도냐고 아 그 돈 나한테 줘? 막 이렇게 막 놀리는 사람도 있었고 또 이제 사람들은 이렇게 모여서 꼭 누군가의 흉을 봐. 근데 선생님은 이제 그런 흉을 볼 때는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니까 결국 선생님을 왕따를 시켰어요. 그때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거는 그 일을 치사하고 더러워 이러면서 때려치거나 아니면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다고 더 높은 교수님한테 말하는 방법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때로는 내가 사람들이랑 잘 못 어울려서 이러나? 아니면 내가 뭘 잘못했나? 막 이런 고민 때문에 힘들어하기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것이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악인의 길에 함께 서지 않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과 핍박이라고 생각을 해서 기도함으로 버텼어요. 그리고 무슨 일을 맡기든지 그거를 엄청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들이 뒤에서 선생님을 욕을 해도 반박하거나 싸우지 않았어요. 이렇게 보내는 시간이 몇 년이나 됐을 것 같아?
4년 정도 됐어요. 이게 쉽지는 않았어. 원래 선생님이 되게 잘 싸우거든? 막 엄청 힘도 세고 그래가지고 가서 막 그 사람들하고 싸우고도 싶고 때려주고도 싶고 망신도 주고 싶었어. 근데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난을 받는 그거를 예수님의 방법이 아닌 내 방법으로 해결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이제 힘든 4년을 지나고 나서 이제 결국 그런데 이제 교수님이 함께 일을 하고 싶다고 말을 해준 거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선생님이었어요. 그리고 결국 그곳을 나올 때, 아, 제일 좋은 사람이었지, 내지는 아, 일 정말 잘하는 사람이었어 라고 소문이 난 건 선생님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점점 나이를 먹어가고 그러면 마지막 때를 살게 되는데 아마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지고 슬픈 일이 많은 세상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 때는 추수와 기적과 이사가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걸 잊지 말고 돌아가시기 전날까지도 사단의 나라를 침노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신 예수님처럼 살아가길 바랍니다.